안녕하세요. What's up? 주먹 인사. 오늘은 고품격 토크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영상 제목 그대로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대한 저의 수입과 생활비 지출, 현 호주 물가 등을 반영해서 제작했고요. 제 생각을 100% 담아서 솔직하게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딱 1년은 아니고 호주 온 지 지금 날짜로 한 10개월 차여서 아직까지 일을 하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워킹홀리데이에 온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이제 워킹홀리데이 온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1년에 1억을 벌 수 있다는 이 자극적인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혹시 나도 할 수 있을까? 어쩌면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고 왔는데, 제가 도전적인 삶을 좋아하지 않는데도 그때는 뭐에 그냥 홀린 듯이 오게 됐습니다. 아마 저랑 같은 이유로 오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더 이상 질질 끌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payslip부터 공개할 건데요. Payslip이란 말 그대로 지급 명세서 같은 거예요. 나중에 tax랑 연금 같은 거 돌려받을 때도 중요한 거니까 그 흔한 payslip조차 주지 않는다면 요구를 하시거나 그 회사를 한번 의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정보 들어가는 부분은 제가 가려놨으니까 제가 가르치고 있는 부분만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호주에서는 월급 개념이 아니라 모든 게 거의 주급 개념인데, 그래서 한 주에 보통 8시간씩 5일 일하고 브레이크 타임을 제외하면은 38시간으로 계산이 돼요. 즉 법적으로 최대 근무 시간이기도 하고 오버타임도 가능하지만 원하지 않으시면은 집에 가셔도 됩니다. 말하고 아, 난 일하기 싫어 이러고. 그만큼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시급이고요. 35.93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36불로 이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세전 일주일에 1365달러를 버는데 지금 오늘 네이버 환율로 계산을 해보면 123만원 정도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호주는 7월이 그 새로운 회계연도의 시작이라서 이때부터 법들이라든지 그런 게 다 초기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민법이나 새로운 정책들 같은 것도 6월이나 7월쯤 이제 새롭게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설하고, 그래서 작년 7월부터 현재 5월까지 받은 이제 지급 명세서들을 보여드리자면 이제 총 4군데 회사에서 받은 내역이 나오고 income과 tax까지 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나옵니다. Income과 tax를 더해보면은 55,204달러가 나오는데요. 남은 두 달 정도를 더한 금액은 다음에 한 번 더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 55,000달러를 이제 다시 환율을 따져서 계산을 해보면 대략 5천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10개월이니까 10을 나누고 세전 500 정도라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일하는 영상 링크는 여기 옆에 걸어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 다닌 곳에서 tax 때문에 고생을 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워킹홀리데이는 15%만 세금을 떼면 돼요. 근데 거기 회사에서 실수를 했는지 30%인가 32%인가 계속 세금이 빠지더라고요. 안 그래도 돈이 그때는 궁하고 급한데 <laughs> 그래서 뒤늦게 알아차리고 막 수정해달라고 막 하고 막 결국 바꿨는데 그것 때문에 국세청 이런 데도 전화해보고 노동청 막 이런 데도 막 전화해보고 이곳저곳 전화하느라 막 엄청 골치 아프고 고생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 부분은 알고 가셔야 돼요. 15%인 거를 명심하고 가셔야 됩니다. 사실 월 500이라고 했지만 누구에게는 이 돈이 커 보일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한없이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제가 워킹홀리데이에 온 이유 중 하나가 1년에 1억 벌기였단 말이죠. 근데 제가 아까 해봤자 연봉 한 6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목표를 실패한 게 되잖아요. 근데 막상 와서 생활을 해보니까 1년에 1억 벌기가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만만히 봐선 안 될 그런 거여서, 물론 불가능하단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못한 거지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노력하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노력을 덜 한 거고 못한 것 뿐이지. 그래서 저는 1억의 꿈을 실천해보러 트럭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따러 퍼스로 지역 이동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포기했습니다. 포기한 이유 또한 다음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바로 생활비로 넘어가자면 지금 제가 그래니 플랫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니 플랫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여기도 한 번 더 제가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laughs> 요즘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집에서 침낭을 덮고 자거든요. 말 그대로 캠핑할 때 <laughs> 입는 슬리핑 백을. 아니 근데 분명 누가 브리즈번은 하나도 안 춥다고 했었는데 어쨌든 각설하고, 그래서 저는 집 렌트비를 한 주에 $300 내고요. 일주에 27만 원 정도를 지불합니다. 물론 가스비, 전기세, 수도세, 인터넷 포함이고요. 사실 이 정도면 엄청 저렴한 편에 속하는 거예요. 저 혼자 다 내는 게 아니고 이제 두 명이서 같이 이제 그거를 내다 보니까 절반씩만 부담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가계부를 작성을 하는데 구글 시트라고 엑셀 파일로 정리를 잘 할 수가 있어요. 그걸로 되게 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여기 띄워드릴 건데, 올해 1월에는 더워가지고 여행도 못 가고 잘 안 가고 그랬더니 두 명이서 2200불 정도 썼네요. 나누면은 1100불, 그러니까 99.5만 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한 달에 한 100만 원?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월에는 여행도 갔다 오고 이것저것 썼기 때문에 2835불. 이것도 사실 큰 금액은 아닌데 나누면은 1400불 정도 해서 따지고 보면 130만 원인데 절반이 월세고 절반이 생활비란 말이죠. 그러니까 기름값으로 한 달에 15만 원 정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식비는 한 달에 한 40만 원, 그리고 렌트비로 50만 원 정도 쓰면은 한 100만 원 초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맨날 대략적인 가격이.
가격이가 아니라 대략적인 생활비가. 솔직하게 말해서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이것보다 <laughs> 더 썼었거든요. 평균적으로 쓴 금액이 한 달에 한 150만 원 정도는 썼던 것 같습니다. <laughs> 다들 근데 보통 이 정도는 쓰시지 않나요? 물론 저희는 외식도 평일에는 잘 안 하고 주말에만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평일은 집에서 장 보고 요리해 먹는 걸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고, 호주의 마트는 천국이나 다름없습니다. 요리하기에 너무 적합하게 잘 돼 있다고 할까나? 가격적으로도 너무 가성비 좋은 게 많고, 일단 소고기 마블링이 진짜 막 득실득실한 게 1kg에 한 25,000원 정도면은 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부드럽고, 하여튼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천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 와서 제 한국에서의 소비 습관을 많이 반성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은 여기가 끝이고요. 어떠신가요? <laughs> 다들 자극적인 1억만 보고 저처럼 호주에 이렇게 달려오셨을 수도 있는데, 사실 돈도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하고 영어 공부도 중요하고 이것저것 다 중요하지만, 워홀 오셔가지고 다치지 않고 작은 목표라도 하나만 가져가셔도 저는 성공한 워킹홀리데이가 아닌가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사소한 미련도 없어서 지금 생활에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제 감정을 다 솔직하게 말했는데도 혹시 영상의 흐름이 좋지 않더라도 양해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꼭 확인해서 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을 때 다 괜찮은데 <laughs> 대놓고 구걸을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구걸하겠습니다. 구독 좀 해주십시오. 야, 야.
아, 더러워!
아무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